샬롬. 블레싱 캠핑 1주차 화요일 미션입니다. 가정 예배 프로젝트 함께 달려가는 모든 가족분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캠핑을 떠나서 캠핑 장소에 도착하면 머물 수 있는 텐트를 칩니다. 그렇다면 텐트를 치고 나서 우리는 무엇을 해야 할까요? 식사를 할 수도 있고 휴식을 가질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가장 중요한 일을 놓쳐서는 안되죠. 바로 예배를 세우는 일입니다. 그래서 16일 화요일 오늘의 미션은 블레싱 패밀리 워십입니다. 그럼 지금부터 텐트를 세웠다면 가정예배를 통해서 예배를 세워볼까요? 오늘 활동을 위해서 가정예배를 함께 볼 태블릿 휴대폰과 같은 영상기기를 준비해주세요. 그리고 가정의 연령대에 맞추어서 꿈미에서 제공하고 있는 미취학, 취학, 청소년, 123 가정예배 혹은 큐티를 보다 영상을 준비해주세요. 저는 이렇게 함께 예배할 수 있는 책상을 준비했습니다. 그리고 월요일에 제공되었던 블레싱 표지판을 올려두고 그 옆에는 가정예배를 함께 시청할 태블릿을 준비해 보았습니다. 이제 가정예배를 드리기 위해서 온 가족이 한 자리에 모여 주세요. 먼저 영상기기를 켜서 가정예배 프로젝트 사이트에 들어가 주세요. 사이트에서 제공하고 있는 가정예배 컨텐츠를 연령에 맞게 선택해 주세요. 함께 영상을 시청하며 가정예배를 드려 주세요. 가정예배를 함께 드렸다면 받은 은혜를 서로 나눠 주세요. 나눔 후에 그날 가장 많은 은혜를 받은 한 가족 구성원의 기도로 마무리해주세요. 여기서 잠깐 함께 가정예배를 드린 은혜가득한 모습을 사진 찍어서 인증사진을 남겨주세요. 모두 블레싱 패밀리 워십이 기대되나요? 온 가정이 가정 안에 예배를 세우는 시간을 더 자주 가지길 소망합니다. 남은 블레싱 캠핑의 모든 일정도 응원합니다. 그럼 내일 다시 만나요. 안녕!